여러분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바로 이 삶입니다. 바로 예수로 사는 삶. 그 삶은 다른 것 아니고 우리가 한 가지, 바로 예수 그리스도만 주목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역사를 스데반에게 허락하셨던 것처럼, 바울에게 허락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그 역사를 허락해 주십니다. 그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난다고 하면 복음의 능력은, 그 복음의 힘은 영원합니다.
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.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, 주 이름을 찬양하네. 주님을 찬양, 주 이름.